출애굽기 4장 27절에서 31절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광야에 가서 모세를 맞으라 하시매 그가 가서 하나님의 산에서 모세를 만나 그에게 입맞추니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분부하여 보내신 모든 말씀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이적을 아론에게 알리니라. 모세와 아론이 가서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장로를 모으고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을 전하고 그 백성 앞에서 이적을 행하니 백성이 믿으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찾으시고 그들의 고난을 살피셨다 함을 듣고 머리 숙여 경배하였더라. 아멘. 예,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입니다. 출애굽기와 그 이후에 나타나는 모든 사건들은 창세기의 바탕을 두지 아니하면 이해할 수가 없는 부분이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불렀고 그리고 아브라함과 그 자손들에게 언약하셨던 그 언약의 기초에서 이제 이 출애굽기 그 이후로의 계속되는 일들이 전개가 되는데요. 창세기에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했던 그 이후로 400여 년이 지난 세월 후의 사건이 바로 이 출애굽기의 사건입니다. 여러분, 400년 지났다. 이 말이 쉽지. 정말 400여 년이면 강산이 바꿔도 수십 번 바뀌는, 가마득히 잊혀지고 기록에도 남지 않은 그런 때입니다. 그런 긴 시간입니다. 특별히 구약 시대에는 무슨 사진도 사진으로 남은 것도 아니고 또 글로써 제대로 남긴 것도 아닌 상황인데도 창세기에 그 내용이, 그 언약이 그대로 이루어지고 또 그 창세기에서 하나님이 하셨던 일과 말씀들이 그대로 후손에게 이렇게 전수되고 전개되어져 있는 놀라운 사건들을 보게 됩니다. 출애굽기 3장에서 하나님이 가시떨기 불꽃 가운데서 나타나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리고 모세에게 이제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십니다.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리고 그들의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건져내서 그들을 인도해서 내가 약속했던 이 가나안 땅으로 데려가려고 한다. 그리고 그 일에 너를 사용하겠다. 이제 너는 가서 내가 너에게 지키는 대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내 백성을 이끌어 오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그런데 모세는 계속해서 핑계를 대고 거절을 합니다. 3장 11절에 보면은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던 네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로 가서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까, 이렇게 핑계를 합니다. 자기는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그 일에 합당하지 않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자기는 애굽에서, 그러니까 양쪽에서 다 실망을 한 거죠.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려고 도와주다가 애굽인을 죽였는데 그 이스라엘 사람이 자기를, 동족인 자기를 살리려고, 동족을 살리려고 했던 자기를 고발하는 그런 자기 동족에 대한 배신감이 있고, 그리고 또 애굽의 바로 왕이, 애굽의 왕이 그를 애굽 사람을 살인하고 이스라엘 편을 든 자로 해서 자기를 이제 죽이려고 했던 그 양쪽에서 다 버림받았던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자기는 또 여러 가지로 부족하기 때문에 자기는 합당하지 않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어서 너를 도와주겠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또 모세가 핑계하기를, 그러면 나를 누가 보냈는지 어떻게 압니까? 우리 뭐 조상의 하나님이 보냈다고 이렇게 말하면 어떤 신인 줄 압니까? 이름이라도 좀 알려주세요. 또 이렇게 또 떼를 쓰니까 하나님이 자신의 이름을 스스로 있는 자, 자존자라고, 그렇게 존재하는 자라고, 그렇게 여호와라고 알려주십니다.
그리고도 또 모세가 또 핑계를 댑니다. 4절에 보면 모세가 4장 1절에 그러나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나에게 여호와께서 내게 나타나지 아니하였다 그렇게 말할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모세에게 아주 자초지종 어떻게 어떻게 해라 이러면 너 말을 들을 것이다 뭐 이렇게, 예? 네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이 네 말을 들을 것이고 그 다음에 애굽 왕은 막 너희를 안 보내주고 이렇게 계속해서 붙들고 있다가 이제 강한 손으로 내가 치면 그들이 이제 그 바로 왕이 이스라엘 백성을 내보낼 것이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얘기를 다 해주는데도 모세는 또 핑계를 대면서 그들이 나를 믿지 않고 내 말을 듣지 않고 여호와께서 내게 나타나지 아니하셨다고 말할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이 또 내 손에 있는 게 뭐냐? 지팡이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모세에게 기적을 행할 능력을 주십니다. 지팡이를 던져라. 그러니까 던지니까 뱀이 됩니다. 그러니까 또 그 지팡이를 잡으라. 그러니까 잡으니까 다시 또 그 손에서 그 뱀이 지팡이로 변합니다. 그리고는 또 그 다음에 두 번째 기적을 또 이렇게 알려주십니다. 6절에는 보면 내 손을 내 품에 넣으라. 품에 넣으니까 그 품에 나병, 문둥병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다시 품에 넣으라. 그러니까 다시 품에 넣어서 내보니까 그 손이 본래의 살대로 돌아왔어요. 자, 이 두 가지의 표적을 보면 그들이 믿을 것이다. 그래도 믿지 아니하면 너는 나일강의 물을 조금 떠다가 땅에 부어라. 그러면 그 물이 피가 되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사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까지 기적을 행할 능력과 기적을 행할 도구까지도 하나님이 다 주시는데 4장 10절에 보면 모세가 또 핑계를 합니다. 나는 말을 잘하지 못합니다. 혀가 뻣뻣하고 둔합니다. 그러면서 또 핑계대니까 하나님이 사람의 입을 누가 지었냐? 에?
입과 눈과 모든 것 내가 짓지 않았느냐? 내가 여호와가 아니냐? 이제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그때 또 모세가 또다시 주여, 응? 4장 13절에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이러면서 또 핑계하고 거절하고 또 뺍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향하여 노하여 이르시되 이래 있어야 내 형 아론이 있지 않냐? 그 말 잘하는 아론을 또 너에게 붙여줄 것이다. 그리고 너를 기쁨으로 만나서 너를 동생이지만 주처럼 그렇게 너를 섬기도록 하겠다. 이렇게 합니다. 자, 그리고 너는 이 지팡이를 손에 잡고 이것으로 이적을 행할지니라. 그러자 이제 모세가 그때사 이제 마지못해서 순종하고 이제 장인 이드로에게 내가 애굽에 내려가서 내 형제들이 살아있는지 알아보려 합니다. 나로 가게 하소서. 그렇게 부탁을 하니까 이드로가 모세에게 평안히 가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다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애굽으로 돌아가라. 네 목숨을 노리던 자가 다 죽었느니라. 그러니까 모세와 이제 모세가 그의 가족을 태우고 아내와 아들들을 나귀에 태우고 애굽으로 돌아가는데 모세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았더라. 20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자, 20절 우리 21절 이렇게 쭉 보면 하나님께서 다시 이제 모세에게 내가 애굽으로 돌아가거든 내가 네 손에 준 이적을 바로 앞에서 다 행하라. 그러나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그가 백성을 보내주지 아니하리니 그랬어요. 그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그가 백성을 보내주지 아니할 것이다. 이 말씀이 출애굽기 이제 그 출애굽하는 과정 전에 수십 번 이렇게 반복이 됩니다. 그것은 이제 다음에 또 더 자세히 제가 다음 시간에 말씀하겠습니다만은 하나님이 착한 바로의 마음을 일부러 악하게 했다 이런 말이 아닙니다. 그 완악한 마음을 그대로 내버려두고 그 상태로 버려뒀다는 그런 의미죠. 아무튼 이것은 다음에 또 보고요. 그런데 22절 23절이 중요합니다. 22절 23절 한번 볼까요? 시작. 너는 바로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은 내 아들 내 장자라. 내가 네게 이르기를 내 아들을 보내주어 나를 섬기게 하라 하여도 네가 보내주기를 거절하니 내가 내 아들 내 장자를 죽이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라 그랬어요. 자, 바로가 모세가 가서 말해도 이스라엘 백성을 잘 내보내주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 바로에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은 내 아들이요 내 장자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 아들이라는 말과 내 장자라는 말은 원어에 보면은 거의 비슷한 말이에요. 내 첫 아들이다, 내 장자다 이런 뜻인데 이렇게 두 번 반복한 것은 정말 그렇게 사랑하는 아들이고 특별한 아들이라는 거예요. 장자는 아들들 중에서도 또 이렇게 지금 수천 년이 지난 지금도 장자는 이렇게 더 많은 재산도 받고 여러 가지 또 법적인 우선권도 있고 혜택도 있잖아요. 그런데 이 성경에 기록될 이 당시에는 더 그 장자의 권세가 강했습니다. 유산도 두 배나 받았고요. 가장 아버지 곁에 있었고요. 그 곁에 상에서 먹고요. 아무튼 이 장자가 받는 이 축복과 권세는 굉장했습니다. 자, 그래서 내 아들 내 장자라 말은 특별히 하나님이 이스라엘만 사랑하고 이스라엘만 자기 자손이고 이스라엘만 구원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구속사를 이루어가는 데 있어서 특별히 사랑하고 선택한 그런 백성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스라엘은 내 장자인데 그 장자를 내보내주지 않으면 내가 23절에 내 아들 내 장자를 죽이리라 하셨다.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자, 이스라엘의 구원자로 택함을 받은 모세가 이제 바로에게 가서 10가지 재앙을 행하고 마지막에 이제 장자 재앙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내리게 되는데, 여기서 특별히 장자를 죽이리라고 한 이것은 모든 그 10가지 재앙 중에서 가장 큰 재앙과 가장 큰 이적이 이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이제 대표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바로는 끝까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안 믿고 불순종하다가 이제 정말 이 장자재앙을 당하고 나서야 할 수 없이 두 손 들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조금 약간 이상한 얘기가 뭐 이제 표피를 할례를 향한 그런 얘기가 있는데요. 이것은 제가 다음 기회에 한번 말씀할 수 있을 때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 드디어 아론 약속했던 것처럼 아론을 만나게 합니다. 그러면서 아론이 형이지만 27절에 광야에 가서 모세를 맞으라 이렇게 합니다. 그 4장 16절에 보면은 너를 대신하여 백성에게 말할 것이니 그는 네 입을 대신할 너는 그에게 하나님같이 되리라 그랬어요. 아론은 모세보다 3살 더 많은 형이에요. 그런데도 이제 하나님이 주시는 영권과 지도권은 모세에게 있고 아론은 그 모세를 지도자로서 섬기고 도와주는 헬퍼 역할을 하게 이렇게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지요. 그래서 모세는 이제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과 모든 이적을 아론에게 알리죠. 그래서 모세 이제 한 사람이 부름을 받았는데 이제 그 한 사람이 몇 명이 됐어요? 두 명이 됐어요. 모세와 아론이 됐어요. 자, 이제 모세와 아론이 가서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장로를 모아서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아론 한 사람을 붙여주었고, 그리고 이스라엘의 장로 리더들을 붙여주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당신의 일을 할 때 때로는 나 혼자 하고 나 혼자 있고 나 한 사람인 것 같지만은 하나님이 명령하신 일은 하나님이 그 일이 될 수 있도록 사람을 붙여주시고 동역자를 붙여주신 줄 믿습니다. 엘리야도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 다 죽고 나만 남았습니다 라고 해도 하나님께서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7천인을 내가 남겨두었다라고 말한 것처럼 지금 우리 시대에도 정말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기가 어렵고 또 교회 다니는 사람 믿는 사람은 많아도 정말 헌신된 사람, 정말 믿음이 굳건한 사람을 보기 어려운 것 같아도 하나님은 다 또 여기저기에 이렇게 하나님이 쓰실 만한 사람을 예비하고 준비해 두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장로들을 붙여주시고 그리고 모든 백성 앞에서 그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한 말을 말씀을 전하고 백성 앞에서 이적을 행하니까 백성이 믿고 이렇게 여호와께서 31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백성이 믿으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찾으시고 그들의 고난을 살피셨다함을 듣고 머리 숙여 경배하였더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들의 이제 믿음은 수시로 불신앙으로 변하기도 하고 수시로 불평으로 변하기도 하고 그렇지만 이제 첫 단추는 끼어졌다는 거예요. 이제 첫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모세의 일이 이제 이렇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모세도 이 출애굽기 이 과정들을 좀 레위기 민수기 쭉 읽어보면 사실은 모세도 처음부터 하나님 앞에 막 헌신하고 순종하고 그러지 않았고요. 또 이스라엘 백성들도 처음부터 뭐 굳건한 믿음으로 자라서 자 여호수아 때에 뭔 여리고성을 돌아오고 그러니까 막 그냥 무조건 순종하고 여리고성 돌고 이런 믿음으로 처음부터 되었던 것은 아닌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많은 환난과 연단과 훈련과 우여곡절들을 통해서 그 믿음들이 자라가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참 우리가 아이를 낳아보면 그 아이가 금방 낳자마자 뛰어다니고 낳자마자 막 일꾼 되고 그러는 거 아니잖아요. 그 얼마나 고통스러운 세월, 그 낳으면 다 될 것 같은데 그 낳았다고 그냥 크는 거 아니잖아요. 날마다 죽음의 위험이 도사리고 있잖아요. 그런 과정을 거쳐서 한 사람의 성숙한 사람이 되는 것처럼 우리 신앙인도 그렇습니다. 전도돼서 교회 나왔다고 그 사람이 믿음으로 하루아침에 자라서 이렇게 잘 자라가는 경우는 정말 10사람이면 한 사람, 100사람이면 한두 사람 볼 정도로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대부분 이런저런 우여곡절을 겪어서 전도자를 정말 수없이 울게 하고 양육자를 수없이 울게 하고 목사를 수없이 울게 하면서 그러면서 한 생명 한 생명에 그 사람들이 신자들이 세워져 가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우리는 그것이 우리에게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일 같지만 우리 하나님의 인내심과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보면 우리가 위로도 되고 또 본을 받을 수 있기도 합니다. 보십시오. 모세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핑계대고 못합니다. 뭐 보낼 만한 사람을 보내세요. 입술이 둔합니다. 별의별 핑계를 다 대도 하나님은 그 모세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내가 전능자라면 그래, 못하겠다고? 안 하겠다고? 내가 너를 이 귀한 일에 지도자를 쓰려는데 안 하겠다고? 그러면 그만둬. 그리고 버리고 보라고? 새로운 사람, 다른 사람 붙들고 능력 줘서 쓸 것 같은데 하나님은 마치 이 지상에 모세 한 사람밖에 없는 것처럼 끝까지 그 모세를 설득하고 그 모세를 이해시키고 그 모세에게 능력을 주고 그 모세에게 믿음을 주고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하시고 설득하시고 그리고 이끌어 가셔서 그 모세를 쓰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배반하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그래서 목이 곧은 백성이다 이런 말까지 할 정도로 그렇게 합니다. 그래도 하나님이 그 백성들을 포기하지 않잖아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지금까지 붙들고 이렇게 세워가는 과정도 보면은 정말 우리가 신앙의 양심이 있으면 하나님과 나와의 개인적인 관계 속에서 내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믿음이 없는 자였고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불순종하였고 얼마나 하나님 앞에 많은 실수와 죄악들을 범했는지, 정말 하나님이 공의의 눈으로 하면 하나님이 정말 공의로만 다루셨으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수도 없고 쓰임받을 수도 없는 그런 미천하고 죄 많은 인간들인데 하나님께서 끝까지 참으시고 그 수많은 사람 중에서 그냥 나 같은 것 하나 내쳐버리고 버려버려도 될 텐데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사랑해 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인내해 주시고 여기까지 이렇게 키워주시고 살려주셔서 우리를 사용하고 이끌어 가시는 우리 하나님의 그 사랑과 그 눈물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남이 아니라 바로 내가, 우리 각 사람이 하나님의 그런 인내와 사랑 때문에 우리가 오늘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모세는 처음부터 위대해서 모세가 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처럼 생각하는 그 위대한 모세는 처음부터 믿음이 출중한 사람이 아니었고, 이렇게 죄 많은 사람이었고 살인자였고, 하나님이 부르셨을 때도 수없이 핑계하며 못한다고 하고 안 된다고 하고 그렇게 했던 믿음 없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과 인내심, 마치 이 세상에 쓸만한 사람이 모세 하나밖에 없는 사람 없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이 모세를 사랑하시고 붙들고 인내하며 가셨기 때문에 모세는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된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그런 하나님의 사랑과 인내와 열심 때문에 오늘 우리가 여기에 있고 또 지금까지 쓰임을 받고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을 다시 한번 깨닫고 우리가 전도해야 될 사람, 우리가 양육해야 될 사람, 하나님이 우리에게 붙여주신 영혼들, 사람들을 다시 가슴에 품고 또 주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모세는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을 받았습니다. 나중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하나님처럼 생각하고 지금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를 하나님처럼 믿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 모세는 처음부터 거룩한 사람이 아니었고 위대한 사람이 아니었고 능력 있는 사람이 아니었고 큰 믿음의 용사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살인자였고 버려졌고 도망갔고 저 광야에서 이름 없이 양이나 치고 있는 이름 없고 보잘것없는 양치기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를 선택하시고 찾아봐 주시고 그를 불러주시고 사용해 주셨습니다. 불신하고 핑계하고 거절하고 수없이 우리 하나님을 실망시켰지만 우리 하나님 모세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인내하며 사랑하며 또 능력을 주며 붙들어 사용해 주셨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주님이 사랑하셨기에 오늘 우리가 여기에 있는 줄 믿습니다. 주님의 그 은혜, 그 사랑에 감사하며 우리도 그 사랑을 실천하면서 하나님처럼, 우리 예수님처럼 그렇게 우리 이웃을 사랑하며 섬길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닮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다시 한번 기도합니다. 이 밤에 지금 현재 우리 정종옥 선교사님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 크고 위험한 수술하고 있는데 하나님 꼭 지켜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좋은 소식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밤에 또 우리가 기도로서 수많은 이웃들을 섬기기를 원합니다. 기도로서 또 우리의 문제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을 받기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